사실 이런 거는 결, 아, 네.
다 드셨어요?
다 먹었습니다.
아니, 결,
아, 다 먹었어. 다, 어, 아, 감사합니다.
아, 안 먹었어요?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 애들이 장난쳐가지고 잘, 잘 먹었습니다. 네. 아, 뭘 안 먹었어요. 밥 먹고 또 먹는 거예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대체. 구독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삼겹살을 파는 피씨방이 있다고 해가지고 찾아왔는데요. 근데 벌써부터 음식에 약간 일가견이 있는 피씨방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요즘에 삼겹살을 구워서 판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말도 안 돼갖고 신논현에 있는 피씨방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가보실까요? 어, 있다. 헉, 뭐야? 족발? 삼겹. 오, 삼겹살. 우와, 맛있겠다. 헉, 이 카페지 뭐야. 요즘에 대체 누가 피씨방이라 그래. 음, 맛있겠다. 와, 이거 그냥 고민된다. 일단은 먹을 게 너무나도 많지만 먹을 게 너무나도 많지만 그래도 삼겹살 먹도록 할게요. Hi. 열두 시도 넘겠네. 일단은 여기서 집까지 두 시간 반.
드려도 돼요?
어, 어, 네네네. 어, 감사합니다.
저 나오나요?
네?
나오나요?
아, 팔밖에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아, 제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와.
결제해드릴게요.
아, 네.
이따, 이따 드려요?
아, 제가 나가면서 해드려도 되나요?
아,
아, 감사합니다. 오. 여기다가 보여줘. 먹어볼까? 살면서 피씨방에서 밥을 다 먹네. 삼겹살을 먹네. 밥을 먹었는데도 밥이 넘어간다. 음... 사실 이런 거는 그냥 그렇지. 네? 아, 네. 아, 결, 아, 네.
아, 다 드셨어요?
다 먹었습니다.
아니, 결, 결제 이따.
아, 네. 지금도 그냥 바로 할게요, 결제.
괜찮아요?
아, 네.
다 드셨죠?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다 먹었어. 다 먹... 아, 감사합니다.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는데 애들 장난쳐가지고 잘, 잘 먹었습니다. 네. 아, 뭘 안 먹었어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대체. 잘 먹었어. 아니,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는데 안 먹고 또 먹는 거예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대체. 오늘은 피씨방에서 삼겹살을 와서 먹어봤는데요. 이제 또 다음 바로 갈 곳은 떡볶이집입니다. 와! 그리고 카페도 갈 거예요.
이 누나에게는 배부름이란 게 있을까요?
안녕히 계세요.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진짜 삼겹살 짱. 안녕히 계세요. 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있죠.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덕전의 방앗간이야. 여기가 떡볶이집이 진짜 미친 듯이 맛있대. 티비에도 나오고 유튜브에도 엄청 유명했거든? 너무 궁금해서 먹어봐야겠어. 여기가 떡을 가래떡으로 해서 먹는 거예요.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맛있나 봐.
안녕하세요. 저녁 먹고 피시방에서 삼겹살까지 먹고 온 사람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와, 이것 봐. 이것 봐. 여기 이게 포인트야. 이 가게에. 아. 음.
이모 이모 여기 떡 삼십 인분 추가요. 에헤.
그래요. 지금 한 거의 구십 퍼센트? 아, 이제 배 터지게 먹었겠다. 이제 카페 가서 디저트 좀 하나 할까나.
안녕하세요. 옆에 지나가시는 멋진 신사분, 저 오늘 저녁 먹고 삼겹살 먹고 떡볶이 먹고 케이크 먹어요.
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다고 지금. 이 자식아. 어, 여기도 달달, 달달 초코라떼. 아, 여긴가 봐. 어. 아, 딸기 빙수. 그 다음에 아, 팬케이크. 언니 혹시 팬케이크 몇 명이서 먹을 정도일까요?
보통 한 두세 명 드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팬케이크 세 조각이랑 휘핑크림, 아이스크림 두 덩이, 그리고 바나나 이렇게 두 가지까지 올라가 있어요.
아, 맞네, 양이. 오늘 내가 엄청 알차게 보냈어. 오늘 첫 번째로 오뚜기 그 레스토랑 가가지고 밥 먹고, 그다음 PC방 가가지고 삼겹살 먹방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덕전에 방앗간 가가지고 떡볶이 먹방하고, 그리고 지금 이제 그 와플 먹방. 음.
양심이 있으면 운동 룰렛 돌리는 트수들한테 사과하고 드세요.
감사합니다.
언니 그 와플 삼 인용 아니에요. 혼자 어떻게 다 먹지.
남길 거예요. <laughs> 조용히 하고 있어요. 아니, 개밥이라뇨. 아유, 이것 보세요. 엉망진창이 돼버렸어요. 나 이제 위장이 파괴된 것 같아. 배불러 뒤질 것 같아. 와, 나 여기 막 음료수까지 막 라떼 이런 거 먹었으면 죽었을지도 몰라. 와, 자꾸 풀르고 먹었다. 아, 이런 데는 남친이랑 와야 되는데. 남자랑 딱 데이트하면서 어머, 나 너무 추워. 어머, 배불러. 지하철 타고 가야지. 여러분 다들 다들 내일 봅시다. 경바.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